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1월 21일 방송 시작합니다. 예, 방송 시작하기 전에 요하TV에서 공지사항 하나 안내드리겠습니다. 제가 기술적 차트 분석 교육을 좀 하고 있고요. 제 매매 기법하고 차트 분석 내용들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. 제 이메일 통해서만 문의가 가능하고 입장이 가능합니다. 소수로만 좀 받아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유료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예, 생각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함께 이제 차트 공부를 하고 제 매매 기법을 공유를 드리면서 그동안 좀 수익이 나셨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유튜브 방송 말고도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카페에서 종목들 선정을 하고 거기서 이제 관련된 종목들의 매수가와 손절가를 이제 공유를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수가가 오면 이제 매수를 하고 손절가는 뭐 이제 공유를 하면서 손절하실 수 있는 손절하시고 매수해서 수익 나는 것들은 또 분할로 익절을 하고 이렇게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일단 제가 생각하는 매수가와 손절가를 좀 공유드리고 그동안 좀 수익이 나셨으면 하는 것들을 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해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종목들을 살펴볼 텐데 본 종목들은 절대 추종목이 아닙니다. 모든 매매의 책임은 매매자 본인 스스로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예, 파트론 같은 경우를 먼저 보게 되면 제가 파트론은 여기서부터 관찰을 하고 있다가 이렇게 음봉 떨어질 때 제가 멤버십 채팅방에만 따로 좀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에요. 이 종목은 내려올 때마다 좀 보면 이렇게 올라갈 거다라고 언급을 드렸고 실제로 이런 자리부터 시작을 해서 봤을 때 이렇게 지금 수익권을 좀 줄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이런 자리부터 제가 언급을 드렸고 딱 내려올 때 제가 이거는 좀 실시간으로 좀 언급을 드렸거든요. 봐도 좋다 이런 자리에서는. 자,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봤어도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이 좀 있었고 지속적으로 앞으로 더 갈 확률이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뭐 일단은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분할을 좀 익절을 하고 나머지 물량만 지켜보는 전략으로 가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관심 종목에 놓고 편입시켜서 보도록 할게요. 예, 덕산테코피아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공개방송도 같이 언급을 좀 드렸죠. 그래서 바로 그냥 오늘 좀 상승이 좀 있어줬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뭐 아직은 더 우상향이라기보다는 시세가 좀 있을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관심 종목에 두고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제를 기점으로 해서 오늘도 한번 큰 상승이 좀 있었다라고 좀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혹시 관심 종목에 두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. 예, 솔트룩스라는 종목이고요. 이 종목은 좀 오늘 운이 좋았던 게 제가 멤버십방에 이제 매수 타점을 요 가격으로 좀 드렸어요. 여기 요 저가죠. 예, 17,250원. 제가 17,250원에 어저께 방송에서 드렸는데 정말 이 꼬리에서 오늘 딱 잡혀가지고 예, 이 정도 라운드에 잡혀서 보게 되면 이렇게 올라갈 때까지 여기까지 한 4% 정도 수익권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매수 타점이 만약에 진짜 여기서 대기를 하고 기다리신 분들이 계셨고 저한테 연락을 좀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대기를 했다면 장 시작하고 좀 밀릴 때 이런 자리에서 매수 타점 잡혀서 바로 반등 줄 때 4% 정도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던 거겠죠. 자, 결론적으로 그렇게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챙기고 나머지 물량 갖고 가는데 이 지금 저항받는 이 자리를 얘가 어떻게 돌파해 줄 건가에 대한 관점으로 나머지 물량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밀리면 뭐 내 매수가 위협하는 선에서는 일단 나오면 되고요. 그렇다면 다시 한번 더 눌림을 주거나 조정을 줄 때 보는 차원에서 이쪽 동물을 보도록 할게요.
예, 우림 PTS라는 종목이고요. 다음 종목으로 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종목은 아마 내일 조금 갭하락으로 시작을 할 확률이 좀 있어 보여요. 그래서 갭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조금 좀 타점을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 종목인데, 거래대금이 지금 갑자기 없던 거래대금이 붙어서 이제 난리를 치고 있죠. 자, 이런 박스권 자리를 좀 잘 봐야 되는 거고요. 자, 이런 자리에서 한번 조금 조정을 주거나 아니면 바로 좀 시세가 있을 가능성이 있지만, 이런 자리까지 일단은 좀 앞에 산이 좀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물량이 좀 있기 때문에 꼬리를 달 확률이 좀 있다고 보여지고요. 그래서 이 종목을 한번 뭐 내일 갭하락 시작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갭하락 시작 확률이 좀 있다고 판단이 좀 들어서 이제 나머지 물량 타점을 한번 잘 잡아보신다면 이 종목도 그래도 우상향 하면서 한번 돌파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관심 종목에 넣고 편입시켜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다음 종목으로 엠아이텍이라는 종목이고요. 이 종목은 예, 제가 과거에 한번 여기서 봤던 종목이었고, 예, 매매를 해서 수익이 나선 종목이었는데, 자, 종목을 잘 받고 나서 다시 한번 좀 고개를 들어준 모양입니다. 자, 이런 자리까지 지금 일단 돌파를 해주는가에 대한 관점으로 좀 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관심 종목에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한번 조금 내일도 이 종목도 한번 갭을 조금 한 번 정도 아래로 좀 눌림을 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좀 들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신다면 이 자리로 돌파를 어떻게 하는지, 그래서 관심 종목에 놓고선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텔레칩스라는 종목이고 뭐 지속적으로 추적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전고점 부근에서 지금 계속 이 자리를 돌파를 할 건가에 대한 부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 관심 종목에 놓고선 계속 한번 저도 추적을 하고 있거든요. 텔레칩스는 제가 뭐 이때부터 계속 방송을 좀 드렸던 종목이고, 이 종목은 진짜 이때도 드리고, 그리고 심지어 이번에 가장 근사한 타점이 여기였죠. 제가 이 꼬리에서 타점을 이날 보고선 꼬리에서 타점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냈다가 나머지 물량을 이건 제가 물려도 그냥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라고 언급을 드려서 이렇게도 수익이 날 수 있었던 종목이에요. 그리고 또 눌림 주는 구간 제가 멤버십방에서 여기서 말씀을 드려서 여기서 타점이 잡혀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수익을 냈습니다. 그래서 계속 수익 내고 빠지고 수익 내고 빠지고 했던 종목인데, 이 종목은 제가 그냥 들고 가도 된다고 언급을 드렸고, 자, 이렇게 수익을 내고 빠졌다가 여기서 잡아서 이렇게 또 극대화될 수 있는 수익을 냈던 거죠. 그래서 제가 이런 타점들을 좀 잡아갖고 공유를 좀 드렸던 거거든요. 그래서 아직까지도 유효하다고 판단이 들고 어떻게 올라가주는지 한번 보는 차원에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로지시스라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. 제가 멤버십 방에만 또 이것도 언급을 좀 드렸던 종목이고 지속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디지털 화폐 관련주 테마가 좀 있는 종목이라서 한네트가 대장으로 움직이는 하고 있죠. 그래서 한네트도 잘 봐야 되는데, 자, 뭐 더 일단 강하긴 합니다. 모양은 비슷하죠. 근데 두 종목 다 관심 종목을 놓고 보고 있기는 한데, 예, 뭐 두 종목 다 보셔서 한번 매매를 해보셔도 괜찮다고 판단이 들고요. 한번 관심 종목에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다음은 네오오토라는 종목이고요. 이 종목도 워낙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거래대금이 들어왔죠. 자, 이런 거를 잘 봐야 돼요. 없던 거래대금이 들어온다는 거는 뭔가 세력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됐다고 좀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관점으로 좀 보게 된다면 이런 자리 지금 저항받던 자리들을 잘 돌파를 해주고 나서 지지받고 있던 자리들을 다 돌파를 해준 모양으로 좀 보여지고요. 그래서 잘 지지를 여기를 해준다면 자, 한 번 정도 시세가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종목들은 관심 종목에 넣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디텍이라는 종목이고 이 종목은 저희가 멤버십방에서 이때부터 봤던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이때부터 봐서 수익을 챙겼던 종목이고 제가 이런 설명을 잘 드렸고, 자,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봤던 종목인데, 자, 이렇게 좀 빠졌어요. 자, 이 빠지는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멤버십방에 좀 공유를 드리고 설명을 좀 드렸던 종목이고, 자, 이렇게 올라오는 결과와 이런 어느 정도 우리가 또 흐름에 대해서 좀 분석을 좀 같이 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내용들에서 공유를 좀 드렸는데 일단은 타점 받기에는 좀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요. 뭐 이런 자리 지금 돌파를 어떻게 해줄 건가 하는 관점으로 좀 보신다면 이 종목은 아직 끝난 종목은 아니다라고 판단이 듭니다. 그래서 관심 종목에 놓고 지속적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아직 시세가 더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조심스럽게 생각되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도 한번 관찰을 보시는 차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제이엠티라는 종목이고 제가 이 종목도 여기서 한번 봤던 종목이죠. 여기서 수익을 냈던 종목인데 여기서 갈 자리에서 안 가지고 쭉 빠졌어요. 그래서 나왔던 종목인데, 자, 이 자리에서 제가 멤버십방에 다시 언급을 드렸습니다. 이 종목 잘 봐야 된다. 그래서 이 자리부터 시작을 해서 그냥 홀딩해서 갔다면 20% 이상, 이렇게 갔다면 25% 정도 수익을 줬던 종목이고, 아직도 저는 계속 갈 확률이 있다고 판단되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합니다. 그래서 일단 뭐 이런 분포도에 대한 제가 설명을 조금 공개방송에서는 드리기 너무 좀 길어지기 때문에 드리긴 좀 그렇고요. 멤버십방에서는 제가 이렇게 가는 이유에 대한 이유나 거래대금의 분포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립니다. 그래서 지속적으로 일단 다시 우상향을 좀 하고 있죠. 그래서 잘 보시면 이 종목도 예, 한 번 정도 이렇게 좀 시세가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 모양입니다. 그래서 관심 종목에 편입시켜 놓고 여러분들도 어떻게 움직이는지 스스로 한번 공부해 보시는 차원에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비트나인이라는 종목이고요. 뭐 아직도 우상향을 조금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는 종목인데, 이런 자리 지금 돌파주고 나서 조정 주고 나서 다시 한번 어떻게 지지해주고 움직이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일단은 제가 좀 종목을 좀 공유드릴 수 있고요. 뭐 이 종목들은 다 일단은 제 개인적인 견해가 좀 담긴 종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추천주는 아닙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참고로만 잡아서 매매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런 예, 좀 내용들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방에 제 이메일 통해서 문의 주신다면 예, 제가 소수분들 받아서 같이 공부를 좀 하고 있으니까요. 한번 생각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들 일단은 뭐 내일도 좀 성투하셨으면 좋겠고요. 지수의 흐름을 아직은 전 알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조금 보수적으로 보시면서 시장을 좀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